네, 심판의 총성이 울렸습니다. 제8경주 우승급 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김민철, 4번 김민철이 선두 이어서 6번 장우준, 2번 김기범 선수 뒤쪽은 5번 이기호 선수, 바깥쪽으로 3번의 전장윤 선수, 대열 뒤쪽은 1번 박종태 선수, 이어서 7번 임경수 선수 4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3번 전장윤 선수, 3번 전장윤 선수, 그리고 5번 이기호 선수가 바깥쪽에 있습니다. 3번 전장윤 선수와 5번 이기호 선수 두 선수 월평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1번 박종태 선수, 어제 경주에서 선행작전 2착했던 1번 박종태 선수가 바깥쪽에서 자신에게 유리한 자리 잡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여의치가 않습니다. 자, 3번의 전장윤 선수 안쪽은 4번 김민철 선수입니다. 자, 4번 김민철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 고수하고 있습니다. 4번 김민철 바깥쪽은 3번의 전장윤, 뒤쪽은 1번 박종태 선수의 안쪽으로 6번 장우준 선수, 뒤쪽은 2번 김기범 선수, 바깥쪽은 5번 이기호, 대열 뒤쪽은 7번 임경수 선수, 3번, 4번, 1번, 6번, 5번, 2번, 7번 선수의 본격적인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안쪽은 3번 전장윤 선수입니다. 3번의 전장윤 선수 바깥쪽으로 1번 박종태 선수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1번 박종태 뒤쪽은 5번 이기호 선수, 바깥쪽에서 맞받아 7인 7번 임경수 선수, 7번 임경수가 단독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7번 임경수 그리고 1번 박종태 선수와 5번 이기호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7번 임경수 선수가 계속해서 피치를 올려가고 있습니다. 7번 임경수 바깥쪽 페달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4번 김민철 선수의 폭발적인 스파트. 4번 김민철, 4번 김민철 그리고 6번 장우준, 4번, 6번, 2번, 4번, 6번, 2번이 3파전을 펼친 경주 제8경주 우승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